빨리 말해 이 새끼야! 네가 텐동 먹고 싶다 그래갖고 텐동 시켜줬더만 왜 말을 안 해 이 새끼야. 입에 소세지 박았냐? 어젯밤에 헌팅 포차에서 여자랑 나왔지? 그래갖고 둘이서 텔에 들어갔잖아. 근데 왜 나올 땐 남자랑 나오냐고 새끼야. 그 여자는 어디 갔어? 어? 얼른 얘기해. 여자는 어디 갔어?
시벌 트진이었어.
뭐라고야?
뺏겼는데 시벌 털렁이었다고! 심지어 내 거보다 컸단께!
이 새끼 쌉게이였네. 그래서 너는 지금 피해자다 이거야?
피해자 코스프레 인자 그만해. 증거는 이미 다 나왔으니께. 뭔 개소리야, 나가 피해잔디. 네 이빨에 끼어있는 그 털! 그 털을 보고도 피해자란 말이 나와?
씨발 이 새끼 찐이었네.
판결한다. 피고 이윤희. 피고 이윤희는 이빨에 털이 끼었음에도 양치를 안 하는 더러운 새끼였다는 점, 그리고 남소를 그렇게 해달라고 했는데 사실은 본인이 그 남자들을 다 먹고 있었다는 점.
말도 안 돼.
개의 느자구가 없으므로 피고 이윤희는 사형에 처한다.
누가 죄인인가? 누가 죄인인가? 누가 죄인인가? 누가 죄인인가?